능가산 산길로 이번 산행은 북한산 숨은벽 백운대입니다. 서울 북부와 경기도 고양시에 걸쳐 있으면서 거대한 화강암 덩이가 큰 삼각형을 이루고 평상복 차림의 외국인들이 내국인보다 더 많이 오르는 우리나라 열다섯 번째 국립공원 북한산이 있습니다. 해발 팔백삼십육 미터의 흰 구름이 머물다 간다는 백운대와 해발 팔백십 미터의 백제를 건국한 온조와 비류가 올랐다는 부아악으로 슬랩과 크랙의 조화를 이뤄서 암벽 등반의 성진 인수봉, 해발 팔백 미터의 고려 우왕 원년 천삼백칠십오 년 유월에 폭우로 바위가 무너져서 높이가 낮아졌다는 일출과 운해의 성지 만경대를 합쳐서 삼각산이라고도 합니다. 북한산의 최고봉 백운대로 오르는 여러 길 중에 오랜만에 청노루귀와 처녀치마 등 야생화들을 볼 겸 백운대와 인수봉 사이에 암릉길로 가려져서 보이지 않아서 이름 붙여진 숨은 벽을 보고 싶었습니다. 사월 구일 서울의 바위사랑꾼 한민수님과 함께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효자동 육십삼 다시 삼 국사당 입구를 들머리로 밤골 매표소와 해골바위, 숨은벽 능선을 거쳐서 북한산 정상 백운대를 정점으로 용암문을 지나서 대서문, 북한 산성 탐방지원센터로 하산하는 약 구 점 육 킬로미터를 여섯 시간 십팔 분 동안 북한산 봄산행을 했습니다.
국사당 입구에 먼저 와서 기다리는 한민수님을 만나서 진달래와 산벚꽃, 복사꽃이 핀 국사당 밤골을 지나서 해골바위로 향했습니다. 바위꾼 한민수님이 가파란 바위에 올라가서 해골바위와 바나나 보트바위에 차례로 오른 우리 일행들을 사진을 찍어주고 또 다른 바위로 올라가서 역시 우리 사진을 찍어주면서 산행을 리딩했습니다. 숨은벽 능선을 지나서 보고 싶었던 청노루귀는 지구 없었고 처녀치마를 그나마 만났으며 호랑이 굴과 엄지바위로 올라서 백운대로 향했습니다. 마치 우리가 해외 원정 산행을 온 것처럼 오히려 외국인들이 더 많고 긴 줄을 선 만경대 전방바위를 지나서 백운대 좌측 바위로 가서 좁은 바위 틈과 백운대 정상 오리바위에서 사진을 남기고 북한산 숨은벽과 백운대 산행을 즐겼습니다. 역시 북한산은 국내 오 대 명산이라는 소문에 걸맞게 많은 산객들로 인산인해를 이루었습니다. 북한산 백운대를 정점으로 백운동 암문과 개연폭포, 보리사, 대선문 등을 차례로 지나서 북한산성 탐방지원센터로 하산을 했습니다. 이번 북한산 숨은벽과 백운대 산행을 리딩해준 서울의 바위꾼 한민수님과 함께 저녁 식사를 하지 못한 점은 많이 아쉬웠습니다. 새벽 다섯 시부터 왕복 일곱 시간에 걸친 북한산 산행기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저의 산행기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구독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산행에서도 다시 뵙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